인보사 떡밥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실험용 세포를 인체에 주사해 퇴출됐던 인보사. 지금은 미국에서 임상 삼 상이 재개됐습니다. 임상 결과 발표까지는 아직 시간이 남았지만 최근 외국인 매수세가 몰리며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인보사 사태를 다시 정리해보겠습니다. 인보사는 이천십칠 년 식약처의 허가를 받고 국내에서 시판된 퇴행성 관절염 치료제입니다. 무릎 연골이 닳아 통증을 겪는 노인들에게 연골세포를 주사해 재생을 유도한다는 방식으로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기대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한 FDA 허가 과정에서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국내에서 허가받은 이액의 정체가 연골세포가 아니라 실험용 무한증식 신장세포 에이치이케이 이구삼이었던 겁니다. 이 세포는 암세포는 아니지만 암세포와 유사한 무한 증식 특성을 가져 인체에 직접 투여된 사례는 없었습니다. 코오롱 측은 방사선 처리로 증식 능력을 없앴다고 해명했지만 이미 삼천여 명이 인보사를 맞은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환자들은 무한 증식세포를 주입하는 임상에 비자발적으로 참여한 형국이 된 겁니다. 다만 이런 논란과는 별개로 이 약이 실제로 효과가 있느냐는 문제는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시간이 흐르며 분위기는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장기적인 부작용은 아직 확인되지 않았고, 둘째, 이천이십 년 미국 에프디에이가 임상 삼 상 재개를 승인한 것입니다. 그 결과 미국 임상 삼 상에는 육천팔백 명이 지원했고 이 중 천 명 이상이 실제 투약을 받으며 시험은 순조롭게 진행 중입니다. 임상 삼 상의 결과 발표는 이천이십육 년 칠월로 예정돼 있지만 주가는 그보다 한참 앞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코오롱 티슈진의 주가는 삼만 원대에 머물러 있었지만 십일월 들어 외국인의 대량 매수가 몰리면서 갑작스럽게 급등했습니다. 불과 며칠 만에 팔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삼 상 결과가 긍정적이면 이천이십칠 년 FDA 허가 신청을 하고 이천이십팔 년에 미국 시장 판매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신장 유래세포에 대한 논란을 정면으로 돌파하려는 행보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기존 연골세포뿐 아니라 문제의 중심이었던 신장 유래세포 이액에 대해서도 호주에서 정식 특허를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법적 리스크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액 변경 사실을 알면서도 숨겼다는 혐의로 코오롱그룹 전 회장 등은 현재도 형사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일 심은 무죄였지만 이 심 선고가 이천이십육 년 이월로 예정돼 있어 결과에 따라 기업 신뢰도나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에서 오랫동안 높은 수익률을 낸 것으로 알려진 켈리 공식은 개인 투자자에게 중요한 통찰을 줍니다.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의 질이 부의 성장 속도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라는 겁니다. 정보에 대한 우위가 없는 상태에서 무리하게 수익을 쫓으면 오히려 파산 위험이 커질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제약주는 특히 정보 비대칭이 심한 분야입니다. 내부 정보가 비효율적으로 퍼지며 급격히 선반영되고 그로 인해 주가의 변동성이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부 정보에 접근할 수 없는 개인이 기대감만으로 투자하기엔 불리할 수 있습니다. 근본적인 관절염 치료제가 아직 없는 상황에서 인보사가 논란을 딛고 미국에서 약효를 인정받는다면 고령사회에 의미 있는 기여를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선택은 개인의 몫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새로운 시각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